안녕하세요. 일상이다육입니다. 오늘은 어, 목요일이에요. 오늘이 며칠일까요? 저도 <laughs> 오늘 며칠인지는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날짜를 잘 보지 않아서 아무튼 목요일입니다. 햇살이 너무 좋아서 하우스에 들어오니까 제 얼굴이 까맣게 타는 것 같습니다. 다육이들 익어갈 때마다 제 얼굴도 다 탈 것 같아요. 선크림도 바르고 그러긴 했지만 햇살이 너무 강해서 아, 이런 햇살 속에 어, 며칠 있다가는 얘 얼굴처럼 내 얼굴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한답니다. 오늘도 날씨는 너무너무 좋고요. 하우스 안의 온도는 지금 어, 해를 등지고 있는 거는 이십오 도고요. 어, 해를 보고 있는 거는 삼십사 도입니다. 이렇게 해를 보고 안 보고의 차이가 있지만 아무튼 하우스 안이 엄청, 어, 뜨겁긴 합니다. 바람이 사방에서 여기 창문 앞뒤 문 여기도 창문 다 열어주긴 해서 바람은 시원하게 들어오는데 내리쬐는 햇살이, 어, 뜨겁습니다. 이 요 비닐, 요 뽀글이, 요 비닐이 삼십 퍼센트 정도는 차광을 한다고 하지만, 어, 저는 너무 뜨겁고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해가 덜 드는 쪽으로 앉아서 다육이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음, 저쪽에 선반에 있던 분갈이 한 아이들도 다 이쪽으로 옮겨왔습니다. 그 천상, 어메이징 그레이스, 살몬, 라즈아가, 미니 황비왕 이거 다 분갈이 한 거예요. 여기도 웅동자 금도 했고, 요거, 어, 요게 뭐죠? 레드 환타지아, 글램핑크, 흑기사, 요거 오로라, 요것도 분갈이 한 거고, 아, 그리고 제가 어제 요것도 했습니다. 요거 요게 핑크 스팟이지요. 요거 핑크 스팟 해야 되는데 못했다고 한 거 제가, 어, 핑크 분에다가 요렇게 핑크 스팟도 앉혀줬답니다. 그리고 이 플로리디티는 제가 요거 화분 십, 십오, 십오 센티미터? 아, 그 화분에다가 큰 노란 풀분에 이 플로리디티는 자구를 계속 내고 있어서 여기에다가 옮겨 주었고, 어, 그 다음에 또 제가 분갈이 한 게, 아, 요것도 분갈이 한 거 요로 옮겨놨고, 아, 요것도 분갈이 했습니다. 요거 제가 그 캉캉 뽑을 때 그 밑에 있던 거라고 어, 뭔지 모르겠다고 말씀드린 거, 이름은 모르지만 요 조그만 화분에다가 이렇게 오목조목 이렇게 다 모아서 심어 주었답니다. 그랬더니 아, 이뻐요. 요것도 물 들고 하면 좀 성장하면 어, 지 이름이 뭔지 알려줄 것 같아요. 조금 더 큰 다음에 이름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집에는 저희 며느라기가 갖다 준 제라늄이 있어요. 그래서 제라늄을 큰 화분에다가 요렇게 이 큰 화분에다가 제라늄을 담아서 키웠었는데, 제가 오늘은 제라늄도 화분을 옮겨줘야 될 것 같아서 음, 요거는 아직 안 뽑고 있지만 나머지는 다 뽑아서 제가 여기에다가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요 용월, 저번에 용월 부자 됐다고 말씀드린 거, 요것도 제가 요 화분에다가 다 옮겨 심었어요. 그래서 아직 첫물도 안 주고 이제 며칠 안 됐어요. 어제 어젠가 요놈 분갈이 할 때 같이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며칠 있다 첫물 줄 것이고, 여기 저희 제라늄 요렇게 요렇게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분갈이를 해 놓았답니다. 원래 제라늄은 실내에서 키우고 온실에서 키워서 어, 잎이 이렇게 빨갛지 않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다육이랑 같이 키웠더니 제라늄도 물이 들어서 잎장이 이렇게 빨개지고 이렇게 단풍이 들고 잎장이 이렇게 다져졌습니다. 다육이 물들듯이 물들고 다져지듯이 아이들이 이렇게 다져져서 어, 잎장이 짤막짤막 이렇게 단풍이 들어서 있습니다. 이것도 이대로 너무 이뻐요. 저희 어, 이 층 저희 집 거실에서 키우는 아이도 하나 화분 큰 거 하나에 모둠으로 키우고 있는데, 그 아이들은 다 이렇게 이것보다도 더 파랗게 아직 어, 잎장도 큼지막하게 그리고 크고 있답니다. 그거는 온실 속에 화초로 크고 있지요. 이 아이들은 다져질 대로 다져져서 이렇게 빨갛게 물도 들고 이렇게 잎장도 짤막짤막해지고 이렇습니다. 아이들 이름은 몰라요. 얘는 제가 아침에 뽑아놓고 갔다 와서 분갈이 해줘야지 하고 했더니 그새 살짝 잎이 말랐는지 이렇게 살짝 꼬부라졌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도 요 화분에다가 다 옮겨주고 제가 물을 듬뿍 한번 주었습니다. 살아나서 이쁜 꽃 피워주기를 기대하고, 어, 삼월에는, 삼월, 사월에는 그냥, 어, 나무 작대기를 땅에 갖다 꽂아도 뿌리가 내린다고 그렇게 말씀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무조건 심으면 뿌리가 내릴 것이다, 잘 커질 것이다 생각하면서 제가 심었습니다. 어떻게 심는지 몰라서 그냥 상토에다가 분갈이 흙, 그 상토 그것만 넣고 심었습니다. 제라늄은 어, 그 다육이처럼 그렇게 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 멋모르고 다육이 흙에다가 분갈이를 심었습니다. 그래갖고 이게 그렇게 다져진 거예요. 이번에는 그냥 상토 분갈이 흙에다가 그냥 다 심어줬습니다. 이게 커서 꽃을 활짝활짝 피워주면 이쁠 것 같아요. 다육이도 이쁘고 그렇지만 제라늄도 있으니까 어, 이렇게 키워서 또 꽃을 봐야지요. 그래서 오늘은 이 작업을 오전 내에 하고 지금 이제 다 심고 물 주고 그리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제가 분갈이하고 이렇게 한 거, 음, 지금은 아, 너무 이쁜 다육이들이 많아서 또 드리고 싶고 또 드리고 싶고 그런데 매일매일 참습니다. 그냥 응? 진짜 눈을 꾹꾹 감으면서 보여도 안 못 본 척 이러면서 지금은 제가 지난번에 들여오고 했던 그 아이들 자리 잡고 안전하게 뿌리 활짝 다 해서 건강하게 클 때까지는 좀 이제 자제하고 요 아이들 크는 거를 지켜보려고 지금 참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만 해도 제가 보살피기에는 아주 벅찹니다. 하나하나 어, 들여다보고 하엽 띄워주고 또 잘 있나 만져보고 또 뿌리 활짝 하나 또 만져보고, 아이고 제이드 스타금도 이제 짱짱하니 자리 잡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들 눈 맞춤 하나하나 해줘야 되고, 음, 아, 요것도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줘야 돼서 저는 아이들 드릴 생각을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방울복랑금 드린 것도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이 아이들도 해가 너무 진해서 물이 이 저기 끝으로 이렇게 빨갛게 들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끝, 끝잎이 이렇게 빨갛게 빨긋빨긋하게 물이 들어주고 있기는 한데 너무 해가 뜨겁지 않은, 않은가 그런 생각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 밑으로 내려줘야 하나 그런 생각도 하고, 어, 그래도 아주, 어, 진짜 밖에 야외 볕이 아니라 좀 괜찮지 않을까 그런 위로도 갖고 있습니다. 잘 커주길 바랄 뿐입니다. 저 아이들이 방울복랑금이 커 하나도 안 죽고 여름을 잘 나서 저에게 기쁨을 주었으면 좋겠어요. 러블리 로즈도 좀 이제 핑크핑크 해주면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꺼번에 너무 많이 심어줬나 봐요. 아이들이 잎장이 크지를 못합니다. 이거 하나만, 어, 왕으로 크고 있고 밑에는 아이들이 잘 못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아이고, 루비도나 물이 이쁘게 들어가고 있네요. 다져지지는 않아서 이렇게 길쭉길쭉하지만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핑크핑크 드는 모습이 너무 이쁩니다. 여기 라울도 어, 이렇게 파랗던 아이가 여기 와서 이렇게 핑크로 살짝 끝을 물들여 주니까 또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서 어, 아이들, 요 아이들 다 잘 크고 할 때까지는 다른 아이들 드리는 거 잠시 참고 이 아이들 키우는데 전념을 해서 이 아이들이 자리를 잘 잡고 씩씩하게 커서 어, 유치원 정도는 가야 그래도 어, 맘 놓고 또 다른 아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너무 애기애기해서 제 손이 너무 많이 가잖아요. 다 보살펴 줘야 돼서 어, 요렇게 어, 자리 잡고 그럴 때까지 제가 좀 더 보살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직 아이들 못 드리고 있는 아이들 제가 정성스럽게 이렇게 키우고, 요 잇꽂이도 하나하나 보면서 요 아이들도 음, 좀 이따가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옮겨주고 흙을 갈아서 옮겨주고, 요 아이들도 한번 어, 요, 요, 요 아이는 테슬라예요. 테슬라. 테슬라. 아, 테슬라 맞나? 네. 테슬라인가? 아, 이름이 헷갈립니다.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저것도 좀 심어서 옮겨주고 싶어요. 요렇게 아이들 손도 많이 봐줘야 되고 아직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제라늄도 또 심어줘야 되고 거실에도 제라늄이 또 있습니다. 그것도 꺼내서 또 심어줘야 하고 어, 할 일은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그런 게 다육맘이죠. 그래도 행복합니다.
아유, 요거 루비 네크리스 꽃이 해가 비친다고 꽃이 활짝 피었네요. 이렇게 물 먹고 꽃이 핀 것 같아요. 물, 물 반응하면서 아유, 한들한들 요 노란 꽃 흔들리는 모습이 몇 개 되진 않지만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실루엣도 잘 있고요. 어, 요 에오니움 속 이 아이들을 요 우회 선반에 올려놨더니 해가 너무 뜨겁지 않나. 좀 봄 지나면 요 아이를 어, 밑에 칸으로 내리고 저쪽 밑에 있는 아이를 요쪽으로 올려서 햇빛을 많이 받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가 전체적으로 고르게 들어서 오늘은 햇살이 너무 이쁜 하루입니다. 아이고, 요 밑에, 밑에 심어진 이 아이에서도 꽃이 피었네요. 루비 네크리스. 아유, 꽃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잘 보시면 하나하나 보면 정말 꽃이 너무 이쁘답니다. 이렇게 저희 잘 있고요. 방울복랑도 여기 와서 더 색이 선명해지면서 아이들이 탱글탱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새로운 아가들이 지금 여기도 보시면 어, 초록색으로 나오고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색깔이 틀리잖아요. 이렇게 너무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자, 이렇게 저희 아이들 특별히 보여드릴 건 없어요. 요즘 제가 언박싱도 못하고 이 아이들 돌보느냐고 어, 더 드릴 생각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다 자리 잡고 짱짱하게 커가는 모습 여러분이 어, 지켜봐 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렇게 오늘도 하나하나 눈맞춤 하고 있습니다. 분갈이한 아이들도 다시 다 눈맞춤 해야 되고, 요 아이도 분갈이 했는데 화분에 가려서 아이요 빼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분갈이한 아이들 여기에다 다 모아놨어요. 한꺼번에 케어하려고 여기 모아서 이제 물도 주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선물도 아직 못 줬어요. 이렇게 저희 아이들 보면서 오늘도 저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